한국은 이게 된 게 가장 큰 스니커즈로 말하면 뭐가 크냐면 이거랑 이지랑 이게 컸어. 이지랑 조던이 쌍끌이를 했어. 쉽게 말하면 이지, 조던, 덩크가 셋이서 쌍끌이가 거기에 사카이까지 얹어지면서 대박이 났지.
음,
에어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 때문에 지리 모델
음,
다 이렇게 됐지. 그건 좀 됐어. 나는 그래서 별로 그 리셀이 이제 화제다. 그러니까 이게 좀 쉬워졌지.
음,
이게 이런 플랫폼이 생기면서. 근데 굳이 리셀이 뭐 세상 처음이었던 거는 아니야. 근데 나는 놀라는 게 오히려 리셀이 점점 더 넓은 분야라 보여. 옛날에 스니커즈 정도였거든. 지금 명품들, 샤넬, 샤넬들 대표적으로.
음, 음,
샤넬 그래서 런하잖아. 그냥 샤넬 런하잖아 백화점에서.
그치.
샤넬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플스.
그래픽 카드는 왜?
그래픽카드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기근이라.
아, 지금,
첫 번째는 반도체 부족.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니야. 반도체 코인, 채굴.
음, 아,
두 번째는 반도체 부족.
그렇구나.
이게 지금 보면 다 resell되는 항목들이야. 그다음에 그 이제 한정판 옷들도 있고, 이건 명품을 눌렀는데 이건 미아라 S1호가 나오고 있고,
음. 이게 되게 막 대중화도 어느 수준일 때 뭐 이런 거를 정할 순 없잖아. 뭐 인구의 몇 프로가 할 때 대중화됐다 이렇게 말할 순 없는데 그래도 이제 뭐 참가 쉬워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단계에서 점점 이제 막 기사 같은 게 막 나오잖아.
어. 참가가 쉬워졌지.
그래서 나는 약간 그거 있거든.
오히려 그러니까
나한테 올 때면 이제 모르는 사람은 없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
그치. 맞아. 아, 맞을 거야. 그러니까 슈프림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resell 되는 거거든.
어.
왜냐면 애들은 전부 다 그 목요 인터넷은 목요일에만 아주 물건 조금 해서 인터넷 올려놓고 나머지는 다 그 샵에 가서 한정 판매니까.
음. 근데 아마 그 X, 스타엑스 이런 거를 우리 주변에 있는 애들도 아마 모를 거거든. 뭐, 내 친구들. <laughs> 그래서 그런 기사가 아마 뜨는 거는 어쩌면 보면은 우리한테 보여주려고 뜨는 것도 있는 것 같긴 해.
그렇지.
진짜 대중화 시켜서. 그러면 이제 판이 커지는 거니까, 어쨌든.
그래서 만약 이런 식의 뭐 이쁜 신발이 있는데 대부분 이쁜 신발들은 인터넷 매장에는 없어.
그래서,
그리고 나이키 매장에도 없어.
음,
왜냐면 그 신발 이미 다 품절이야.
음,
그러니까 굳이 찾으려 그런 신발들 사면 여기를 사야 돼. 지금 하이프되는 신발, 유행하는 신발들을 보려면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음,
진짜 내가 조금 우려하는 건 이제 이런 거야. 여기서 이것마저 지금 resell이 되고 있어. 에어포스 원 로우 그냥 올백인데 나는 안 신어.
음,
올백은 안 신는데 올검만 신는데 올백도 resell 돼. 이게 지금 한 10,000원에서 20,000원 정도 프리미엄이 붙거든.
음,
이것마저 resell 되는 게 놀라운데 그 옛날 신발 좋아했던 이제 좀 나이 든 사람들끼리 얘기 보면 생각해보면 우리 어릴 때도 resell 되지 않습니까? 왜 한국에서 정시 발매가 이거 다 resell이잖아 라고 하면 그것도 맞거든.
음,
실제로 가격이 비쌌어 그때는.
그래서 그런 걸 신으려면 이제 이런 데를 가야 돼. 그래서 일반 매장에 가면 조던 1 찾기가 거의 어려워. 자리에 안 팔리는 저 폴른 같은 모델들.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 매장들이 옛날처럼 이제 점점 플랫폼이 다양화되니까
재밌는 거 보여줄까? 그러면 이 리셀 시장이 얼마나 큰지 나는 매일 들어.
그거에 따라서 이런 resell이든지 좀 뭔가 사고 파는
자, 이게 뭐냐면 언제 어떤 신발이 발매되고 추첨하는지 알려주는 사이트야.
아 파생 사이트 <laughs> 또 파생 사이트가 음.
어, 그러니까 여길 들어가서 매일 아침에 여기 들어가. 들어가서 확인을 해. 오늘 뭐 있나? 그 신발이 언제가 그거야? 이제 확인을 해. 그렇게 해서 찾아가지고 하는 거지. 이거 지금 다 안 나갔던데 나 이것도 나 좀 이뻐가지고 지금 고민 중인데 지금 실은
또
컨버스 릭 오웬스 콜라보.
또 여기 엄청 기네.
어, 이쁜데? 나 괜찮은데? 살까? 하면서 아니 블랙 컨버스.
청진이야 진? 블랙 컨버스. 아 컨버스.
컨버스랑 콜라보야? 릭 오웬스. 그래서 아 릭 오웬스 하면서 이거랑 두 개 나왔던데 그래서 이쁜데 아 고민인데 하면서 사이즈 많던데 하면서 한참 고민하고 있었어.
판이 커지면 이게 뭐 최고가가 올라가는 거는 몰라도 평균적으로는 다 어쨌든 모든 게 이제 몰리면 몰리니까 수요가 늘어나는 거니까.
응. 우상향할 수 있지. 그렇지. 전반적 우상향은 할 수 있는데, 근데 애당초 나는 원칙이 30만 원 넘는 모델은 웬만하면 안 쳐다보지도 않아.
너 네가 신는 게 우선이라며.
원칙은. 응. 내가 신는 게 우선이니까. 왜냐면 내가 들어오면 내가 팔겠지. 물론 나한테도 추첨해서 들어오면 팔 수도 있는데 30만 원, 그러니까 내가 사는 모델은 전부 다 30만 원 이하. 왜냐면 30만 원 이상은 글쎄, 예를 들어서 이지 같은 경우는 여기 스니커즈에서 이지 같은 경우는 이지 350 같은 경우는 시작 모델이 28만 9천 원인가 그럴 거야.
응,
그럼 이거는 한 35만 원까지도 감당할 수도 있다. 뭐 그 생각도 하거든.
응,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지 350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델이 어딨냐, 어디 갔냐, 카본 말고 어디 갔니, 이거 말고 이건 내가 있지. 정가. 이지가 그만큼 인기가 빠졌다는 얘기예요. 맨 위에 있나 설마? 아, 이게 이런 거거든?
응,
브레드나 지브라? 이게 지금 44만 원, 48만 원이 말이야. 그럼 28만 원짜리 신발을 28만 원이라는 가격 책정이 과연 옳으냐고 질문할 수 있는데 40만 원 이렇게 넘어버리면 그냥 안 신지.
응.
또 이 문제가 있어. 여기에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또 뭐냐면 가품 얘기 한번 했었잖아.
그치.
이지 같은 경우는 물론 좀 복잡하긴 해. 좀 복잡하긴 한데 조던 같은 경우는 조던이나 덩크는 이게 80년대 신발이란 말이야. 그리고 별 비슷한 기술들이 안 들어가 있어. 그러다 보니까 가짜들이 너무 잘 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덩크의 정가는 11만 9천 원대야 보통 덩크 로우가. 조던이 하이가 19만 원대 신발이야.
음,
그럼 가품들이 어느 정도냐면 16만 원에서 18만 원대 가품들이 나와. 그 최고급 가품들이라고 할 만한 가품들이.
음,
그런데 이 가품들이 사실 구분하기가 되게 힘들어.
음. 이게 뭔지. <laughs> 그러니까 신발을 신는 건데 예쁜 신발을 신겠다가 됐을 때 참 그 가격이 널뛰는 부분이.
그러니까 어, 자, 내가 최근에 이제 이거였거든?
음. 아, 저거 예쁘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네.
끈도 중간에 색깔이 바뀌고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디테일도 다 들어가 있고 이게 가품하고 뭐가 다른지 요새 들어봤는데 딱 하나다. 이 밑창만 인솔만 다르대.
인솔.
인솔에 그 글자들 써있고 그림들이 위치가 살짝 다르대. 그 나머지는 거의 구분하기 어렵대. 가죽도 똑같대.
어, 음, 음.
그러면 <laughs> 그러면 문제는 이 가격이잖아.
그니까. 음.
이 가격이
그니까 이게 참,
이 가격이면 사실은 명품 구두도 살 수 있단 말이야. 그렇잖아. 명품 구두가 뭐야?
그러면 똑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가 갖고 싶은 이유는?
이제 그 진짜가 주는 이제 그 상징이지.
나 갑자기 그런 상상했어.
보면은 뭐
진짜하고 가짜고 어쨌든 그러면은 되게 우리 snobby한 게 있잖아.
아,
그런 블록체인이나 그런 RF 같은 걸 박아.
NFT 얘기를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딱 입장을 할 때 읽어버려. 그래서 가짜 나이키입니다로 <laughs> 입장을 안 시켜버리는 거지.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우리는 dignity 있는 사람들만 <laughs> 입장한다 이러면서 딱
이거야. 신발도 앞으로 NFT로 나올 수 있지.
어, 이게 사실 뭐 가죽 같은 거 소재에서 오는 차이 진짜 크잖아.
조던이 사실 그 얘기를 사람들이 하잖아. 조던이 애당초 가죽이 좋은 가죽이 아니야.
그니까 그럼 그걸 가공만 한다는 건 또 어쨌든 이런 건 다 똑같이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NFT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진짜 걸러버리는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럼 이 신발이 원래 저 가격만큼의 퀄리티나 어떤 브랜드 가치를 낼 수 있으면은 저 가격을 지불을 할 텐데 리셀 가격을 지불을 할 텐데 문제는 저기 진짜 수요 공급에 의한 리셀 시장이 형성 때문에 지금 저렇게 됐다라는 거잖아.
응, 그치. 이거 너의 만족이 차액인 거지.
어, 그치. 그거밖에 없는 거야.
나의 만족감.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지. 씨, 이걸 어쩌지 하면서.
난
고민만 했지. 근데 아직도 안 사고 있어. 가품도 안 사고 있고.
근데 막 더 오르면 그 코인 바라보는 거랑 비슷할 것 같아. 그때 샀으면은 팔면 차익이 남는다.
가품을? 아니, 이거는 그때 없었으니까.
아니, 진품, 진품. 진품을 샀을 때.
진품. 막 이건 진품이 추천이 됐어야지, 이거는.
그러니까.
어. 아, 추천 안 된 방법 없어. 이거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서 30만 원 넘는 신발들은 다 추첨을 했거나 그때는 쌌던 신발들이야.
진짜 그것도 어렵다, 야.